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지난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증시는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원유 기업들은 많은 상승을 보여주어 왔기 때문에 원유 기업들은 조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대신 다른 좋은 기업들이 많이 올라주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가운데 저평가, 고평가 기업 할 거 없이 대부분의 기업들이 좋은 상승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억울하게 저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하는 것을 선호하는 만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이일 날 그리고 시월 십칠일 추가로 굉장히 저평가라고 분석을 드렸던 사이먼 프로퍼티 그룹 에스피지는 구월 십이일 기준으로는 이렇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시월 십칠일 기준으로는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주었습니다. 사실 저평가 기업 중에서 좋은 상승을 보여준 기업은 에스피지뿐만이 아닙니다. 멤버십을 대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 리서치와 매매 내역을 공지드리고 있듯이 저를 직접적으로 서포트를 해주신 분들께는 제 매매 내역을 공유드리면서 함께 저평가 기업 대상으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구글의 경우 최근 영상을 세 번 이상 만들면서 이렇게 영상 속에서 빅테크들 중에서 제일 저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인지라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여 구글의 주가가 팔십육 달러까지 이렇게 하락했을 때 십일월 육일 날 이러한 제목으로 분석을 드렸고, 투자에 대한 근거라는 것이 며칠 지나면은 스스로 공부하지 않는 이상 종종 잊어먹기 때문에 저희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는 투자에 대한 근거와 제 매매 내역을 통해서 좋은 가격대에 주가를 줍줍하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글 또한 십일월 육일 날 분석을 드리고 칠 일째에 구글은 바로 날아가면서 지금 십이 점 육일 퍼센트 오른 상태입니다. 좋은 기업들이 저평가를 받고 있을 때는 꾸준히 투자 근거를 리마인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희들과 장기 투자를 함께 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follow-up 분석을 드리고 싶은 기업은 에스피지도 아니고 구글도 아닙니다. 이 두 개의 기업들 전부 다 올라갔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전 가급적이면은 올라가기 이전에 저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을 대상으로 분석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기업의 이름은 바로 페데프코입니다. 이 기업은 penny stock으로 일 점 일팔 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가벼운 penny stock에는 투자를 잘 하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천천히 소량의 주식을 모아나가고 있는 이유는 바로 세 가지 이유로 오랜 기간 동안 더블유티아이가 고유가를 유지해줄 것이라는 점과 penny stock인데도 불구하고 기업의 펀더멘탈이 양호하고 부채가 없으며 최근 실적까지 굉장히 좋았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씨이오의 내부자 매수라는 것입니다. 지금 더블유티아이는 한때 고점이었던 백이십 달러 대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지금 계속 팔십 달러 이상의 위치에서 유가가 이렇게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팔십 달러라는 더블유티아이의 유가가 과연 높은 것인지 낮은 것인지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준은 그냥 뇌피셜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돈을 버는 주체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의 수익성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 이 그림은 원유 기업들의 break-even price입니다. 즉 사업을 함에 있어서 본전의 가격을 의미하는데요. 더블유티아이가 본전의 가격 아래까지 내려간다면 원유 기업들은 손해를 보게 되는 것이고 더블유티아이가 본전 가격 이상을 유지해준다면 원유 기업들은 계속해서 흑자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왼쪽은 원유 기업들이 주로 활동하는 사업장으로 이글포드부터 페르미안까지 있고요. 옥시덴탈을 비롯해서 페뎁코 또한 여기 페르미안 분지에서 석유를 시추해내고 있죠. 이제 여기 밑에를 보면은 남색은 이천이십이 년 과거부터 존재해왔던 유정을 말하는 것이고요. 파란색은 새로운 유정의 break-even price를 의미하는 것인데 현존하는 유정을 의미하는 남색의 break-even price는 이십삼 달러에서 많아봤자 이렇게 삼십팔 달러로 지금 현재 팔십 달러보다 훨씬 아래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웬만한 원유 기업들이라면은 원유를 시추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보다 대략적으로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또는 많으면은 세 배까지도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원유 기업들에겐 중요한 것이고 장기간에 걸쳐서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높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과거 영상에서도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려왔고 저희 텔레그램 내에 도키와 미국 주식 아카이브에서도 자료가 다 수록되어 있으니 궁금하시면 저에게 물어보시던가 검색 기능을 사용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 일 날 발표된 페뎁코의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페뎁코라는 아주 조그마한 기업은 하루에 구백육십 배럴을 생산했는데 이것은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생산량이 팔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것이고요. 매출액은 칠 점 사칠 밀리언 달러로 매출액 또한 지난해 동분기 대비 팔십사 퍼센트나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형 원유 기업이 아니라 소형 원유 기업에는 생산량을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한데 페뎁코의 경우에는 아주 잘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영업이익을 볼까요? 영업이익은 일 점 공이 밀리언 달러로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삼백구십 퍼센트나 상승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순이익은 일 점 일 밀리언 달러를 기록하면서 영 점 영일 달러의 earning per share를 기록해 주었고 지난해 동분기의 실적이었던 마이너스 영 점 삼 밀리언 달러의 순이익 대비해서 흑자를 기록해 준 것입니다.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EBITDA 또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삼 점 팔칠 밀리언 달러를 기록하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자그마치 백 퍼센트나 성장해 주었습니다. 이번 실적 자체는 정말 좋았다고 봅니다. 지금까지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의 실적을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의 실적과 비교를 해봤으니 이번엔 전체적인 트렌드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페뎁코의 매출액과 여기 마진율은 과거부터 꾸준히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어 왔습니다. 그런데 다른 부분들은 다릅니다. 영업현금흐름이라던가 free cash flow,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는 과거엔 이렇게 꽤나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영업이익과 순이익, 영업현금 흐름, 그리고 free cash flow가 흑자로 turnaround를 해주었으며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을 해주지 못했다고 생각이 되며 좋은 더블유티아이 환경에서 꾸준히 좋은 실적을 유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페뎁코 또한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소형 기업인 만큼 이 기업의 부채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도가 나면 큰일이기 때문입니다. 페뎁코는 정말 의외로 실적도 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현금 또한 굉장히 많은 기업입니다. 보시면은 이십칠 million 달러를 현금으로 갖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 와중에 전체 부채는 고작 오 점 칠 million 달러밖에 하지 않습니다. 부채도 사실 지난해 동분기 때는 육 점 칠 million 달러에서 오 점 칠 million 달러로 줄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갖고 있는 현금으로 모든 부채를 다 갚아도 현금이 여전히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거의 부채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럼 이제 valuation을 보겠습니다. 기업의 실적은 좋은데 그러한 실적이 다 반영이 돼서 고평가가 되어 있으면 투자를 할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페뎁코의 피이 multiple은 팔 점 삼삼에 있습니다. 우선 십오 아래라는 점에 있어서 그렇게 비싼 기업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 페뎁코가 이피에스를 영 점 일 달러 기록해 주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도 흑자의 이피에스 또는 애널리스트들이 예측하고 있는 여기 영 점 일칠 달러 이상의 이피에스를 기록해 준다면은 이천이십일 년 대비 구백이십오 퍼센트나 상승해 준 것이고 실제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된다면은 지금의 페뎁코는 저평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페뎁코를 매수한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는 내부자 매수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사이먼이 페뎁코의 씨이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구일을 시작으로 해서 삼십 일까지 정말 엄청난 속도로 내부자 매수를 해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에스케이에너지 다음으로 사이먼은 오 점 공이 퍼센트의 주식을 갖게 되면서 두 번째 대주주가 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사이먼이라는 씨이오가 실력이 없는 씨이오라면은 그의 내부자 매수는 큰 메리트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이오의 이력을 볼 필요가 있었는데요. 씨이오 사이먼은 사실 원유 섹터에서 굉장히 많은 이력이 있는 씨이오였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사마라 네프타라는 기업의 씨이오 이력이 있었고 천구백구십팔 년 때는 추만 오일 컴퍼니를 너무 유명한 기업인 비피, 브리티시 페트롤리움과 이천삼 년 합병이 되기까지 씨이오이자 회장으로서 운영을 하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유코스 오일 회사에서도 씨이오로서 일을 했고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는 필립스 페트롤리움의 technical director로도 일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력들을 통해서 씨이오의 경험이 정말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게다가 Physical Chemistry 쪽에서는 피에이치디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Oil and Petrochemical Processing 쪽에서는 백삼십여 개의 지적재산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이 분야에서 능통한 사람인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페데프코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너무나도 좋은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만 아직 그러한 부분이 제대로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씨이오의 내부자 매수 내역과 씨이오의 이력들을 봤을 때 페데프코 또한 좋은 가격에 인수 절차를 밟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추측이자 희망사항일 뿐이고요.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